네, 김영입니다. 제가 평생 이 거짓말을 거의 안 하고 살았거든요. 이 거짓말을 한때 했죠. 한때 했는데 거짓말을 하다 보니까 자꾸 거짓말을 또 숨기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해야 되고 또 거짓말 해야 되고 이런 게 너무 그냥 어렵고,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게 좋지 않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 거짓말을 하게 된 게 뭐였냐면, 중학교를 제가 못 다녔잖아요. 그 초등학교 6학년 2학기 마치고 사실상 이제 2학기도 다 마치지 않고 사실상 시작됐는데 사회생활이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를 못 다녔는데 중학교 문턱도 못 가본 놈이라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 너무나 이제 충격을 받아가지고 중학교 문턱도 못 가본 놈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이제 들어가지고 그게 트라우마가 된 거죠, 저한테는. 그 트라우마가 있으니까 이제 중학교 중퇴했다 이렇게 이제 거짓말을 한 거죠. 거짓말하고 계속 다닌 거예요. 이 책, 강원도 산골 촌놈의 종횡무진, 이 책을 이제 제가 4년 전에 이제 시당 출마하면서 출판 기념회를 한 건데, 그러니까 4년 전에 2월 22일 날, 그러니까 거의 이제 4년 이제 돼가네요. 이 책에 이제 그런 얘기를 써놨어요, 제가. 이 조영훈이라는 녀석이 있었는데, 조영훈, 이 강원도 산골이지 뭐, 아주 그 조영훈이라는 녀석이 있어요. 저보다 이제 한 살 위인데, 근데 뭐 실제로 뭐 나이는 저하고 동갑이에요. 제가 이제 62년생이지만 63년생하고 다녔거든, 제가 학교를. 그러니까, 이제 62년생인데 63년생하고 다녔으니까, 이제 화천에 이렇게 화천군이라면 여기 화천읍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상서면이 있고, 이게 상서면이 있고, 여기가 이제 산해면이 있는데, 산해면, 우리가 여기 살았어요. 여기 다목리라고, 이 다목리라고 있었는데, 제가 분교, 다목 분교를 다녔어요. 분교 1회야, 분교 1회. 그리고 여기쯤에 본교가 있었어. 여기 대성국민학교라고, 대성국민학교, 여기 본교가 있었는데, 요 분교가, 아니, 요게 본교인데 여기 분교예요. 분교가 다목리, 다목 분교, 제가 1회예요. 근데 여기 당기던 1년, 이제 나이는 저하고 동갑이지만 학교는 1년 선배지. 근데 저는 이제 어려서부터 저보다 한 살 위에 있는 이제 그 선배들이 다 친구여서 거의 친구처럼 지냈어요. 제가 약간 이제 제가 좀 꼬마 대장이고 그래가지고 주먹을 좀 제가 잘 썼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1학년 이 선배 정도는 뭐 다 제가 이렇게 다 이렇게 친구로 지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 대성 국민학교 이 본교를 다닌 친구들은 중학교를 이쪽 상서중학교를 가서 상서중학교. 근데 요 분교 출신들은 산해중학교를 갔어. 여기 본교 출신들은 상서중학교로 진학을 하고, 다목리 분교 출신들은 여기서 본교로 당긴 애들은 상서중학교로 가고, 여기 분교 당긴, 제가 분교, 저는 이래니까, 그러니까 저 위에는 없는 거죠, 선배가. 본교 선배는 있어도 분교 선배는 없는 거지. 아무튼 여기서 이제 여기 우리 분교 출신들은 이 산해중학교로 갔단 말이에요. 그래도 여기 이제 졸업장은 여기 졸업장을 받는 거죠. 여기 본교니까. 그러니까 여기 애들이, 여기로 진학한 애들이 여기 진학한 애들보다는 선배지. 학교로 다니는 애들 뭐. 그때는 뭐 학교 중학교 가면 머리 빡빡 깎고 다녔잖아요. 근데 이제 그 명절 때 추석이 돼가지고 제가 짜장 배달 하다가 이제 명절에 갔으니까 이제 친구들끼리 쭉 모였잖아요. 모였는데 여기 조영훈이라는 친구가, 조영훈이라는 녀석이, 아니 그전엔 나하고 계속 친구로 그냥 말 까고 지냈는데, 아니 이제 저 다른 친구들하고 여럿이 모이다 보니까 다른 친구들은 이제 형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이제 예? 선배라고, 곧 중학교 선배라고. 근데 저는 중학교도 안 갔고, 그리고 옛날서부터 친구였으니까, 예, 나한테 형이라고 부르라는 거야 이제. 그래서 야, 이 새끼 내가 왜 너한테 형을 불러, 이 개새끼. <laughs> 막 그랬지. 그랬더니 아니 부르라는 거야 계속. 얘네들 다 친구들, 네 친구들 다 나 자기한테 형이라고 불러주니까 너도 부르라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이제 막 욕하면서, 이 새끼 내가 너하고 친구인데 왜 내가 이 새끼 너한테 형이라고 불러, 이 새끼야. 그러면서 내가 그러니까 이 책에나 그대로 썼어요. 그러니까 이 중학교 문턱도 못 가본 놈이라고 <laughs> 그러는 거야 이 새끼가. 그래가지고 그냥 눕혀놓고 엄청 패버렸지. 막 코고 어디고 막 다 막 옛날에는 뭐 때려가지고 코피 나면 끝이지 뭐. 그냥 그래갖고 뭐 코피가 나고 막 남자가 된 거야 막. 그래가지고 이제 이 녀석이 나 그 이후로는 나 볼 때마다 피해. 예? 이 녀석이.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명절 때만 되면 이 조영훈이 이 녀석이 어떻게 지내나 하고 궁금하긴 한데, 지금도 어떻게 지내는지 몰라요. 근데 궁금하긴 해, 이 녀석이. 근데 이 녀석이 저한테 중학교 문턱도 못 가본 놈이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그 충격을 받아가지고 제가 거짓말하고 다닌 거예요. 그 이제 중학교 졸업했다 그러면 졸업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중학교 중퇴했다 이거야. 중퇴. 중학교 문턱은 가봤다고 이제 그렇게 거짓말을 하고 다닌 거지. 그러다가 사실 이제 그게 오래됐어요. 오래 갔어. 그러다가 이제 제가 나중에 이제 국졸로 자격증 면허증을 한 20개 이상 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따고 나니까 제가 이제 실력이 사실 이제 생긴 거지. 그래서 자신감도 생기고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내가 굳이 뭐 중학교 중퇴나 국졸이나 뭐가 달라. 뭐 그게 그거지. 근데 그때는 하여튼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뭐 그렇게 거짓말하고 다니고 괜히 중학교도 안 가봤는데 중학교 가본 척하고 막 얘기하고 댕겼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저한테는 거짓말이었죠. 그러니까 자꾸 거짓말이 또 거짓말을 낳게 되고 자꾸 막 하게 되잖아. 거기에 그 거짓말 한 거에 또 부합되는 얘기를 또 해야 되니까 그 얼마나 머리가 피곤해. 그래갖고 나중에 제가 또 이제 실력이 되고 그러니까 아 국졸이야 국졸 아유 그리고 하고 이제 댕기다가 제가 대학을 늦게 갔잖아요. 늦게 갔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거짓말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렇게 계속 이제 있는 그대로 뭐 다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정치인이 나중에 되고 나서 보니까 정말 거짓말도 좀 잘해야 되더라고. 이 정치는 정말 없어도 있는 척, 있어도 없는 척, 막 이렇게 해야 될 판이야. 이런 이 정치판이. 근데 그게 그 관성 때문에 하루아침에 됩니까? 안 되지. 그래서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늘 그렇게 살아온 게 이제 그렇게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이게 더 거짓말한 건 몇 년 안 되고 이제 엄청난 세월 동안은 이제 거짓말 안 하고 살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그냥 뭐든지 다 있는 그대로 다 까발리는 그게 이제 안 좋을 때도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 문학 또 사학, 철학 해가지고 100권, 200권, 300권 이렇게 하면 피라미드 구조가 돼가지고 그 정도만 딱 무장이 되면 정신적으로 한국은 물론 세계적으로도 1% 안에 들 수 있다. 그 정도의 마인드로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당당하게 살 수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우리 여동생하고 오늘 제가 지금 이제 저녁이잖아요. 지금 밤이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여동생이 또 이제 환갑이 돼가지고 저녁 먹자 그래서 이제 환갑 잔치 비스무리하게 하고 이제 먹다 보니까 이제 이런 얘기 나온 거예요. 오빠는 왜 겸손할지 모르냐는 거야, 저한테. 아, 자기가 책을 많이 읽고 뭐, 그래서 학력 수준이 높아졌어도 모르는 척을 해야지 왜 그렇게 그냥 난 척을 하냐고 자꾸 그러는 거예요. 내가 난 척한 게 없다 그랬더니 아니 그게 난 척한 거지 뭐냐는 거야. 그래도 자기는 그렇게 알려주되 저는 아직 그 정도 수준이 안 돼갖고 지금도 공부합니다. 이렇게 그렇게 해서 끝내야지 왜 그냥 다 얘기해버리냐 이거야. 그래갖고 왜 난 척을 하냐고 그냥 막 공박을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돌아보는 거지. 제가 그렇게 잘못했나? 그리고 다시 이렇게 다시 이제 예? 확인해봤어. 그랬는데 큰 문제될 건 없어. 제 눈에 봐서. 근데 여동생이 막 뭐라 하는 걸 그 부분만 좀 이렇게 초점을 맞춰갖고 보니까 또, 그 모르는 사람은 좀 오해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참 실수했구나.
<laughs> 실수했구나. 아, 이거 참나. 이 도가에는, 이 도가는요, 우리 삶은 이 유가잖아요. 유가의 인식론에서는 이를테면 이제 도가하고 좀 달라요. 이 유가의 인식론은 공자 형님이 이런 거지. 아는 것을 안다고 얘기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얘기하는 것이야말로 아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것을 안다고 얘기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얘기하는 것이야말로 아는 것이다. 그러니까 저는 유가적인 게 많으니까 이제, 아니, 그리고 제가 이제 평소에 거짓말 할 이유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딱 이게 뭐 저한테 플러스가 되든 마이너스가 되든 관계없이 그냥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제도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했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 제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오빠는 알아도 모르는 척 해야지 왜 그렇게 하냐. 어? 그러니까 이거예요. 유가에서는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는 것이 말이야 아는 것이다. 근데 도가에서는 딱 뒤집어서 보거든요. 뒤집어서. 그러니까 네가 안다고 하는 것을 진짜 알려면 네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아야 된다는 거야. 네가 안다고 얘기하는 것이야말로 정말 아는 것이냐 이거야. 네가 진짜 아는 것이라고 얘기하려면 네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워. 그럼 네가 모른다고 하는 것이야말로 네가 정말 모르는 것이냐 이거야. 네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아야 돼. <laughs> 도가는 이렇게 뒤집어서 봐. 그러니까 유가는 네가 아는 것을 안다고 얘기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얘기하는 것이야말로 아는 것이다라고 얘기했지만 도가는 네가 아는 것이 정말 아는 것이냐 이거야. 에? 네가 아는 것을 정말 안다고 한다면 모르는 것을 다 알아야 돼. 어떤 건지를. 진짜 모르는 것이냐 그러면 모르는 게 어떤 걸 모르는 건지 다 알아야 돼. <laughs> 얼마나 힘들어. 그러니까 이 도가가 참 그런 아주 멋진 면이 있죠. 그런 면에서 보면 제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특히 이제 이 도덕경의 71장에 보면 이런 게 나와요. 이 아는 것을 알아도 모르는 척, 부지 모르는 척 하는 것이야말로 상이다, 최상이다 그랬어. 이 최상이다. 응? 아는 것을 모르는 척 하는 것이야말로 최상이고, 모르는 거, 이 모르는데도 아는 척 하는 것은 병이라는 거야, 병. 어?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것이야말로 큰 병이라는 거야. 알아도 모르는 척 하는 거, 그것을 최상으로 여긴단 말이에요. 근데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아는 척 한다. 그건 최고의 병이라는 거야. 이제 네가 노자 형이 이제 이렇게 말씀하신 건데 맞죠? 근데 이런 걸로 보면, 제가 뭐 노자 강의도 썼잖아요. 이게 노자 강의.
<laughs> 제가 몰라서가 아니라 그냥 저는 있는 그대로 그냥 살다 보니까 그냥 그렇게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여동생한테 줘 터지다 보니까 <laughs> 제가 다시 또 성찰을 해보고 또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그 부분만 또 초점에서 보면, 초점을 이렇게 잘 이렇게 확인해 보면 또 오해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저는 아니 안다고 해서 에? 다 알겠냐 이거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다고 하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른다고 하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안다고 하는 거지만 아는 것이 정말 아는 거냐 이거야. 네가 모르는 걸 다 알아야 돼. 모른다? 네가 뭘 모르는지 다 알아야 돼. 그렇게 보면 예? 고개 숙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여동생의 말을 지적을 잘 또 새기고 또 성찰하는 또 시간을 이렇게 또 <laughs> 갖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제가 이렇게 거짓말 한 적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말씀드린 거 저도 늘 공부하는 입장에서 그 정도 같이 이렇게 문사철을 해보면 피라미드 구조를 만들어 놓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오해하지 마시고 저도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계속 그렇게 하겠다. 어제 말씀 좀 과하게 들으신 분들은 좀 양해를 좀 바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